안경 하나가 사람의 인상을 좌지우지한다고 느껴질 만큼 브랜드의 아이덴티티, 프레임의 형태, temple, endpiece 등등 여러 요소들을 잘 파악을 해야 본인이 원하는 무드의 안경을 제대로 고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호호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소식은요, 제가 정말 좋아하고 자주 착용하는 액세서리죠. 바로 이 안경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안경을 시력 교정용 뿐만 아니라 룩의 무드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이 안경을 착용하는 편인데요. 안경 하나가 사람의 인상을 좌지우지한다고 느껴질 만큼 브랜드의 아이덴티티, 프레임의 형태, temple, endpiece 등등 여러 요소들을 잘 파악을 해야 본인이 원하는 무드의 안경을 제대로 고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물론 안경에 대한 지식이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스스로 공부를 하거나 업계분들과도 대화도 나누면서 배우고 있지만, 안경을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안경에 따라서 인상이 어떻게 변하는지 가볍게 좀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경 컨텐츠 한번 봐볼까요? 첫 번째 안경은요, 바로 알린스쿠라의 바턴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알린스쿠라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간결히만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알린스쿠라가 1988년에 미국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빈티지 안경을 수집하고 2001년에 캘리포니아로 쇼룸을 옮기면서 할리우드 의상 디자이너들이 열광을 하게 되는데요. 이 영향으로 영화 벤자민 버튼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에서 브래드 피트가 알린스쿠라의 오리지널 안경을 착용하면서 더욱더 유명세를 탄 브랜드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명 하금테라고 불리는 그런 디자인이죠. 제품을 좀 디테일하게 좀 살펴보자면 상하의 폭이 좁은 게 특징이에요. 하금테는 상하로 좀 긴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좁아서 얼굴이 좀 슬림하신 분들에게 잘 어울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얼굴 폭이 좁아서 원하는 하금테를 좀 찾기 힘드셨다 그러시는 분들에게 좀 추천드리고 싶은 안경이에요. 다리도 tapered temple이라 피팅도 용이하면서 착용감도 좋고요. 리벳도 보면 아메리칸 옵티컬의 로고 AO처럼 알린스쿠라의 AS 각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각이 좀 져서 굉장히 포멀해 보이는 느낌이긴 해요. 알린스쿠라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라고 생각하는 건 바로 10만원대라는 합리적인 가격인데요. 괜찮은 안경을 하나 구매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보통 생각하는 버짓이 한 3, 40만원대 이 정도인데, 이 제품은 일본 생산인데 10만원대의 가격이라는 게 굉장히 메리트 있고 그 이상의 값어치를 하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안경을 꽤 좋아하는 편이다 보니까 제 주변 분들이 합리적인 가격에 안경 좀 추천을 해달라고 그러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그때 항상 말하는 브랜드 중 하나가 바로 알린스쿠라예요. 하금테는 조금 더 포멀하면서 지적이면서 좀 세련된 느낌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좀 수트를 자주 입으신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프레임이고, 너무 캐주얼하지 않게 약간은 포멀한 느낌이 나는 캐주얼로 입어도 충분히 무게감을 줄 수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바로 규파드의 1번 모델인데요. 오늘의 수트의 형태는 19세기에 영국에서 완성시켰듯이 현재의 뿔테 디자인은 20세기 초중반에 프랑스에서 영향을 받았다고 말할 수 있는데요. 그만큼 뿔테를 좀 제대로 알려면 프레임 프랑스에 대해서 알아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일단 규파드라는 브랜드는 1940, 50년대 프레임 프랑스를 기반으로 디자인하고 있는 브랜드인데요. 1940, 50년대가 빈티지 매니아들이 정말 선호하는 연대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 이유는 그 시기에는 예술적인 디자인과 소량 생산을 했기 때문에 그만큼 희소 가치가 있었기 때문이죠. 그 후에 60년대부터는 산업화가 이루어지면서 안경을 대량 생산으로 공장에서 막 찍어냈기 때문에 1940, 50년대보다는 60년대 이후가 빈티지한 멋이 상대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1940, 50년대의 오리지널 빈티지 프레임을 사야 되냐? 물론 구매하면 그만큼의 가치는 있겠죠. 그런데 빈티지 안경은 가격대의 접근성이 꽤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그 빈티지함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느낄 수 있는 이 규파드를 사람들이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GP01번 모델은 1950년대 파리지앵이라고 불리는 프렌치 프레임을 복역한 제품인데요. 이 제품을 약 2년째 정도 착용을 하고 있는데 웬만한 캐주얼한 룩에는 거의 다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고요. 스트라이프나 베레모 같은 프렌치적인 아이템과 착용하면 굉장히 좋은 매치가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빈티지한 무드를 느낄 수 있는 아이템과 매치해도 이 안경의 매력을 좀 잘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도 생각을 하고요. 저도 파리 컬렉션을 보러 갔을 때 규파드 제품 하나만 가지고도 정말 잘 착용하고 다녔던 기억이 나네요. 그 다음 세 번째 제품은요, 바로 하만옵티컬의 월리스 제품입니다. 아넬형 하면은 정말 많이 언급되는 모델 중 하나가 바로 하만옵티컬의 월리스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그럼 아넬형이라는 디자인이 뭐냐? 이에 대해서 좀 말을 해보자면 보스턴 쉐입의 뿔테 안경으로 keyhole bridge와 길게 잡아당긴 듯한 endpiece가 특징인 디자인을 말합니다. 사람들이 아넬형을 많이 찾는 이유는 사람의 눈 모양과 가장 조화가 잘 돼서 자연스럽고 안정감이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넬형을 부담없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40년대 이전의 뿔테 같은 경우에는 주로 셀룰로이드 소재를 많이 사용을 했고 지금은 아세테이트를 주로 활용해서 안경을 만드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제품은 셀룰로이드 소재로 이루어져 있어요. 셀룰로이드 소재는 노묘하면서 빈티지한 그런 광택감을 느낄 수 있는 게 특징이죠. 이 제품은 브라운 시트의 컬러감과 크리스탈 베이스의 광택감이 돋보이고 가장 매력적인 부분은 endpiece가 직선적으로 길게 빠져있는 게 타 브랜드의 아넬형과 가장 큰 차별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림 사이즈가 44 사이즈이기 때문에 비교적 작은 안경에 속하는데, 그런데 endpiece를 좀 길게 뺐기 때문에 크게 작다는 느낌보다는 좋은 밸런스를 잘 보여주고 있고요. 이 모델의 46 사이즈도 있는데 그건 44 사이즈보다는 브릿지 사이즈가 약 1mm 정도 더 크고 림도 조금 더 얇은 느낌이 있어요. 1mm면 별 차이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안경에서의 1mm 차이는 그 디자인이나 밸런스가 좌지우지 될 수 있는 굉장히 큰 차이이기 때문에 1mm를 크게 느끼면서 디테일함을 잘 파악해야 되는 게 안경이라는 카테고리라고 생각해 주시면 더욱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면이 꽤 각져 있어서 투박하고 남성적인 요소가 많이 느껴지고요. 아넬형은 어떠한 룩에서나 웬만하면 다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지만 조금 영한 느낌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점까지 참고해 주시면 아넬형을 조금 더 잘 즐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제품은 바로 자크마리마지의 쉐리던이라는 모델인데요. 자크마리마지라는 브랜드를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럭셔리라는 단어가 떠올라요. 이 브랜드는 프랑스인이 미국에서 론칭하고 생산은 일본에서 하고 있는 재미있는 브랜드인데요. 그래서 프렌치 빈티지나 아메리칸 서브컬처, 일본의 견고한 기술력까지 같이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이 쉐리던이라는 모델은요, 림 부분이 다양한 각도로 커팅되어 있어서 굉장히 입체감이 돋보이고요. 전체적으로 10mm 아세테이트로 이루어져 있어서 bold한 느낌도 듭니다. 또한 자크마리마지 signature라고 불리는 인디언 문화에 기반을 둔 화살촉 리벳 디테일이 있고 keyhole bridge와 temple은 골드로 이루어져 있어서 럭셔리함도 느낄 수 있는데요. 이런 점들을 전체적으로 고려해보면 럭셔리함 뿐만 아니라 빈티지함도 같이 느낄 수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힌지 부분까지 로고를 넣은 점이라든지 미끄럼 방지를 위한 temple의 팁 같은 것도 보면은 정말 디테일하게 신경을 쓰는 <laughs> 그런 브랜드라고 느껴져요. 이 브랜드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바로 limited edition이죠. 모든 제품을 limited로 생산하기 때문에 희소성을 느낄 수 있는 브랜드입니다. 자크마리마지는 부품 하나하나까지 최고급 소재로 만드는 곳이기도 하고 그만큼 디자인적으로 살펴봐도 과감한 디자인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자크마리마지를 딱 착용하면은 나 자크마리마지 썼어 이런 느낌이 들 수 있는 그런 브랜드라고도 느껴집니다. 럭셔리 브랜드이기 때문에 너무 캐주얼한 룩보다는 광택감 있는 옷들이나 아니면 실크 스카프 같은 아이템들로 dress up 할 때 자크마리마지를 착용해야 잘 어울리는 느낌이 들어요. 그렇게 연출하는 게 이 제품을 가장 잘 이해하고 매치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덧붙여서 clear 컬러라는 관점에서 살펴볼 때는 여름에 정말 착용하기 좋은 컬러라고 생각을 하고 그만큼 깨끗하고 어느 정도 look에 포인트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뭐 tortoise나 호피나 블랙이나 브라운 같은 기본 컬러들을 이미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굳이 자크마리마지가 아니더라도 올해 여름에 clear텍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으면 좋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로는요, 유이치토야마의 알프레드 U120 제품인데요. 일단 유이치토야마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릴게요. 이 브랜드는 2009년에 어쉬라는 브랜드를 론칭한 유이치토야마가 2017년에 자신의 이름을 걸고 새롭게 컬렉션을 진행하고 있는 브랜드인데요. 일본 특유의 장인정신이 깃든 전통적인 기술력과 독창성 있는 디자인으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이 제품의 림 shape을 보면 꽤 미국스러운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어느 정도 아메리칸 보스턴 형태를 띠고 있는데 bridge, temple 같은 것들을 고려해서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unique한 느낌이 듭니다. 또한 솔텍스 디자인이 특징인데 bridge에 어느 정도 볼륨감도 주고 unique함도 갖추고 있어서 꽤 임팩트 있는 디자인이라고도 느껴져요. End piece나 cophead 같은 것도 살펴보면 곡선적인 미를 느낄 수 있고요. 유행에 크게 타지 않은 클래식함도 어느 정도 갖고 있으면서 깔끔하면서 좀 세련되면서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의 브랜드라서 그런 느낌을 좋아하시고 표현하고 싶으신 분들이 착용하면 좋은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이런 메탈 프레임은 여름에 착용하기 굉장히 좋은 디자인이어서 시기적으로도 하나쯤은 가지고 계셔도 좋고요. 저처럼 이렇게 틴트 렌즈를 넣어서 조금 더 dressy하게 사용을 해도 되지만 투명 렌즈를 통해서 조금 더 웨어러블하게 착용을 해도 충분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바닷가나 휴양지에 가서 dressy한 느낌의 아이템이나 리조트 웨어를 입고 착용하면 잘 어울릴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또한 나는 세련되면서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보여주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이라면 이 브랜드에 관심 가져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 마지막 여섯 번째로는요, 바로 백산안경의 그리지 제품입니다. 백산안경은 3, 40만원대의 포지션에서 최상의 피니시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는 브랜드죠. 이 제품을 간결하게만 좀 살펴보자면 호피무늬의 cat's eye 프레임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보스턴이나 웰링턴 같은 프레임들보다는 조금 더 과감한 느낌을 낼 수 있는 프레임이라고 느껴집니다. 사실 그게 가장 큰 매력이죠. 프레임의 특성상 옷을 좀 깔끔하게 입어도 이런 프레임 하나만 쓰면 전체적인 룩의 포인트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스타일리시하게 착용하기 굉장히 좋아요. cat's eye 프레임은 여성분들이 주로 착용하시는 경우를 많이 보셨을 텐데 제 주변의 남성분들은 이런 cat's eye 프레임을 정말 많이 착용하고 계셔서 남성분들, 여성분들 모두 다 잘 어울리는 프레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 개인적으로 백산안경은 어떻게 옷을 입어도 웬만하면 잘 어울리는 그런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누가 3, 40만원대의 버짓으로 좋은 안경 추천해달라고 하면은 저는 고민 없이 나오는 선택지 중 하나가 바로 백산안경입니다. 제가 소개한 이 제품뿐만 아니라 백산 가시면은 정말 많은 제품들이 있으니 3, 40만원대의 버짓을 생각하신다면 백산 가시면은 충분히 자기가 원하는 제품을 찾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간결하게 안경에 대해서 말해봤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몇 가지의 디자인들을 가지고 설명을 한 거기 때문에 모든 것을 대변할 수는 없지만 설명했다시피 어떤 안경을 착용하느냐에 따라서 무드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이 포인트니 그 점을 잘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덧붙여서 눈이 좋더라도 분위기를 달리하기 위해서 스타일링적으로 안경을 통해서 변화를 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패션을 좋아하신다면 안경 한두 개 정도는 가지고 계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려요. 제가 오늘 설명한 제품들은요, 이태원 블링크나 백산안경에서 구매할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영상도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